안녕하세요. 저는 귀어 7년차 울진에서 관상어 양식을 하고 있는 전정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관상어 양식장과 민물고기 종묘 생산을 해서 방류 그리고 관상어 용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7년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작년에 좋은 계기로 상을 타게 돼서 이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2016년도에 귀어를 했는데요. 그전에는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사회 경험을 조금 쌓았었고, 원래 집이 고향이 좋아서 내려왔었는데 막상 내려와 보니까 힘든 점이 좀 많았죠. <laughs> 그래서 군청에 가서 각과를 돌아다니면서 여쭤보니까 귀어귀촌 종합센터가 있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여러 교육을 좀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 점수랑 여러 가지 경험들을 반영해서 귀어 자금을 좀 받게 됐습니다. 사람이 이제 선호하는 그 맑은 공기가 있듯이 물고기도 물에 대한 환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물에 칼슘도 있고 칼륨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용존산소, 그리고 박테리아가 서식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정화된 공간에서 살 수 있냐가 정해집니다. 그 다음 먹이는 아기가 태어나면 젖을 먹듯이 물고기도 고단백 영양식을 먹어야 돼요. 근데 사료는 뒤에 한글 표시사항을 잘 읽어보시고요. 정확하게 원료가 잘 설명된 사료를 구매를 하시면 성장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너무 과하지 않게 조금씩 자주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요즘 이제 인터넷이나 TV를 보면 관상어를 잘 키우면 돈이 된다라는 그 말에 100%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스스로 노력한 만큼 저는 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누구나 키워서 할 수가 있지만 연습을 하실 거면 집에서 어항을 꼭 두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쉽게 얘기하면 작은 식당과 대기업의 큰 제품을 만드는 공장과 비교를 하시면 돼요. 작은 식당에서는 그만큼 노하우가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지만 큰 메커니즘 그리고 프로세스를 배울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작은 집에서 내가 완벽하게 양식할 수 있는 연습이 충분히 되었다면 이제 큰 양어장에 가서 또는 큰 업체에 가서 정확하게 조언도 듣고 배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안 되시면 교육을 많이 다니세요. 귀어귀촌 센터나 여러 어촌어항공단에서 하는 교육들이요, 제가 받아보니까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 전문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제도들을 잘 활용하시면 큰 비용 안 들이시고 귀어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귀어귀촌 종합센터 화이팅! 전정훈 화이팅! 관상어 화이팅!